먼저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쭉 펴놓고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오늘 서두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는 그냥 된 것이 아니죠. 사실은 각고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산전, 수전, 공준전이라고 하듯이 다윗도 그런 인생의 험난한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일까요? 이제 원수죠, 원수. 다윗이 제일 큰 원수가 누구겠습니까? 사울이죠. 시편을 보니까 다윗의 심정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참 표현이 재밌죠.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그러니까 원수가 계속 만난다는 얘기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다윗에게 있는 가장 힘든 부분, 원수죠, 원수. 머리털보다도 많고, 그리고 원수가 나보다 강하니까 늘 원수 앞에서 약한 자신의 존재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 세상을 살면서 진심만으로는 세상을 감당할 수 없다, 이런 걸 뼈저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항상 삐뚤어져 있고 또 원수를 만들어내고 있고 또 원수와 피할 수 없는 그 관계 속에 항상 처하게 만드는 곳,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굴욕을 그리고 비난과 강포와 폭력이 난무하면서 나를 하여튼 굴종시키든지 죽이려고 하는, 사로잡으려고 하는 것. 그것을 다윗은 깊은 수렁이라고 얘기합니다. 깊은 수렁. 그리고 깊은 물로 표현하죠. 그럼 깊은 물은 발이 바닥에 대이지 않는 곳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의지를 넘어서는 곳, 자기의 통제가 불가능한 곳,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나기 힘든 곳을 깊은 수렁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제 불가니까 어떻습니까? 무기력하게 끌려다니는 곳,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곳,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얼마나 고달픈 나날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잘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으니까, 늘 어떻습니까? 조심스럽고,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마다 또 새로운 환경 속에 처할 때마다 원수라고 하는 자기를 힘겹게 할 그런 대상들은 또 없을까 늘 고민하게 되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상반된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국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각고의 시간을 보낸 다윗에게 드디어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평안이 왔습니다. 평안. 그 평안이 다윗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이 1절 말씀에 이제 주어지는 겁니다. 그 평안을 원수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그러니까 보니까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다윗에게는 다윗을 염려하게 하는, 다윗을 막 힘들게 하는 그런 원수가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평안하게 된 원인을 알려주고 있죠. 보니까 상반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원수를 제거해 주시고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이렇게 되어 있죠. 무찔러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이 누리는 평안은 누가 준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이 누리고 있는 이 평안은 다윗이 막 악을 써가면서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해가지고 막 그 원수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래서 다윗이 막 그 겨우겨우 살아남아서 얻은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평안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그리고 어제의 말씀에서도 쭉 보여주고 있죠. 바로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 흐르고 있는 큰 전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전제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께서 그 평안을 거두어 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원수라는 말이 두어 차례 더 나옵니다. 9절에 보니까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면 다윗을 괴롭히는 그 모든 거역하고 다 뭐 하여튼 그 원수들을 대적하는 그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는 거예요. 11절에 보니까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의 손에서 다윗을 벗어나게 하셔서 평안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죠. 읽어보면 원수를 통제하고 계시는 분이 누굽니까? 원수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수를 통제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본문 속에 읽어보니까 하나님이 원수를 통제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를 멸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원수를 갖다 붙이시기도 하고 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하나님이 그 원수의 손에서 벗어나게 해주실까요? 언제? 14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14절에 보니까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날 때 이 사실, 이 원칙은 사실 다윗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부터 시작해서 늘 흐르고 있었던 원칙이 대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 다윗의 후손에게 관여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다스려 가신다. 그 다스려 가시는 하나의 수단이 뭐냐? 원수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반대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면 하나님께서 원수를 통해서 그 평안을 빼앗아 가시는 거죠. 그럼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우리의 삶 속에 있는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되어지고, 반대로 내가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 속에 기도를 오랫동안 쉬었다든지 신앙이 게을러졌다든지 인본주의로 자꾸 흘러간다든지 하나님이 아니라 자꾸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꾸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삶 속에 여러 가지 수단들을 통하여서 고달프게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자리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시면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물렁듯이 그냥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마음의 평안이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늘 똑같은 상황인데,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자세가 올곧게 서 있으면 그 똑같은 상황을 다르게 보여지는 거죠. 똑같은 상황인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정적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으면 그 똑같은 상황도 고달프게 힘들게 느껴지고 괴롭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사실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은 우리의 삶이 고달프고 때로는 원망스럽고 여러 가지 힘든 여러 가지 상황 속에 놓여 있을 때 나와 하나님과 관계는 올바른가라는 사실을 먼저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바로 의지하고 있는가? 혹시나 나는 다른 걸 의지하려고 하진 않았는가? 혹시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죄악을, 범죄를 저지르고 있지는 않았는가? 이런 부분들을 먼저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원수를 통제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막 원수를 쥐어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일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먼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살펴보는 지혜가 첫 번째라는 겁니다. 원수에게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먼저 내 초점을 맞추는 것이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라는 사실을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왜 원수를 갚지 말라고 할까요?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는 누가 갚습니까? 내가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갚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히 원수를 갚으려고 막 안달복달하지 말고 원수 때문에 아주 그냥 속이 터져가지고 죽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이 신앙의 전제죠. 그래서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원수를 이기는 방법이 뭘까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바르게 세우는 것. 이것이 원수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원수는 누가 그러니까 제일 문제는 내가 문제겠죠. 내가. 그죠? 다른 사람을 탓하기보다 내가 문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원수를 제거하시고 길을 열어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흐르는 원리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 흐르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핵심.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의 이름을 아주 높여주시겠다. 두 번째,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사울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사울의 왕권을 빼앗아 가지고 뭐 사울의 이 가족을 다 그냥 없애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는 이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민족을 평안하게 딱 심고는 이제 뽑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살펴보면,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이 말씀이 대로 이루어졌는가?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바로 그냥 다윗 다음에 솔로몬이 나오죠. 솔로몬 때에 아주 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졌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딱 지나면서 르호보암이 나타나면서 그때부터는 나라가 둘로 갈라지죠. 그리고 르호보암이 이제 다윗의 이제 그 손자지 않습니까? 그로부터 시작해서 400년 바빌론의 침공이 있을 때까지 400년의 기간이 이 나라가 이제 유지되다가 바빌론에 와서 그 이후로는 나라가 멸망되죠. 그리고 다윗의 왕위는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 때에도 다윗의 왕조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다윗의 왕조도 없고 요셉이라고 하는 목수였습니다. 목수. 그 다윗의 혈통 속에 있었던 목수 요셉의 아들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지 않습니까? 그 가문 속에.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 보면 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앗수르의 손에 의해서 722년에 나라가 완전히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혈통까지도 완전히 그냥 섞여가지고 이방 민족하고 섞여서, 그래서 유다 민족이라고 하는 한 족속만, 그리고 베냐민 족속하고 그렇게만 남아가지고 명맥을 겨우겨우 유지해 내려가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에게 영원한 왕위를 약속하고 계실까요? 영원한 왕위. 우리는 이 사실 속에서 한 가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더 또 알아야 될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두 기둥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복, 축복의 두 기둥. 그 두 기둥이 바로 하나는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내 집을 내가 짓고라고 나오죠. 그래서 그것을 다윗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네 아들을 통해서 내 집을 짓겠다. 그리고 내가 그 아들과 함께 왕위를 영원히 잇겠다. 하니까 두 가지 깨어지지 아니하는 두 가지 큰 기둥, 바로 예루살렘 성전과 다윗 왕권에 대한 약속이에요. 이 두 가지는 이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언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굳게 믿었죠. 그런데 이 두 가지 수단을 굳게 의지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도 그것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어지지 않는 철옹성과 같은 하나님의 언약이니까, 하나님께서 영원한 다윗의 왕위를 이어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다윗의 왕권은 절대 무너지지 않아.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 라고 했던 그들의 맹신 속에, 종교적인 맹신 속에, 그리고 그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종교적 타락, 범죄하는 것, 이런 것들을 덮는 수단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은 습관 속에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나는 무조건 천국 가는 거야. 죄를 지어도, 그리고 내가 잘못해도 난 천국 가. 어떤 친구는, 저는 예전에 어떤 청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는 예수 믿기 때문에 나이트클럽에 가서 춤을 추면서 막 친구들과 어울려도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천국 갈 자신이 있어 라고 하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천국이 약속되어 있다. 그래서 죄를 짓고 범죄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천국 갈 수 있다라고 맹신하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강력한 신앙, 바로 다윗 왕조에 대한 믿음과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그 믿음이 얼마나 확고했던지 그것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근데 그들의 신념과 그들의 신앙을 완전히 깨트리는 아주 역사적인 사건을 만나죠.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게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다윗 왕조도 없어졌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던 현타라 그럴까요? 그들을 완전히 뿌리까지 흔들어 놓는 신앙의 근본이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약속은 뭐냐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러면서 그들이 생겨진 하나의 이제 방법이 생기죠. 토라라고 하는, 그리고 그들이 회당이라고 하는 회당을 들어놓고 거기에서 말씀을 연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서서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이 뜻하는 것이 뭔가 하고 말씀을 그때부터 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뭘까라고 하는 깊이 고뇌하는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내가 갖고 있었던 신앙의 전제들이 다 무너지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하고, 아, 내가 믿었던 신앙이 잘못된 신앙인가 하고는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로 깊이 고민하면서 깊이 되뇌이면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랬습니다.
자기들이 굳게 신념했던 그 신념들이 잘못된 신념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뒤집어 주시고 그들의 뿌리까지 완전히 확 뒤집어져 가지고 탈탈 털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부터 이제 회당을 지으면서 말씀 속에 자신의 신앙들을 다시금 새롭게 세워가기 시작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우리도 우리의 신앙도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죠. 오늘 우리가 다윗에게 주시는 이 축복의 전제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그 축복이 하나님께 주시고, 그러나 그것을 자기의 죄를 짓는 데 사용하는 수단으로 잘못 이해하고 그것을 그냥 의지해버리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종교적인 타락, 자기의 신앙이 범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잘못 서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잘 세워나갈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신앙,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신앙, 그래서 자만하거나 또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않고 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 때에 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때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섭하시고 또 하나님의 인생 채찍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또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게 하시고 우리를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존재를 또 깊이 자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또한 가시를 통하여서 또한 원수를 통하여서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배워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망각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이 평안해져서 하나님을 대하여서 우리가 게으르지 않도록 도우시고 또 우리가 좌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조금만 평안해도 또 기도를 게을리할 때도 많고 또 우리가 좌우로 치우칠 때가 많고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질 때가 많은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겸비하고 늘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작은 실수도 범죄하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서 서갈 수 있도록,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는 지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이 주님 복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사역의 핵심적인 부분을 가지고 사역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역의 단계로 올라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집중하면서 그 사역에 열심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 또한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정성껏 예물을 준비해 드립니다. 주님, 예물 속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여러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하신 하나님께서 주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기도 제목 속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간절한 기도와 소원을 보시고 응답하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필요를 따라 채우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우리 입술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